뿅간의 해물볶음 짬뽕. 양배추와 청경채를 준비하자. 너무 쉽잖아, 아무나 하지. 양파 반 개 썰어놓고 대파도 쬐끔. 건강을 지킨다. 불려놓은 목이버섯 썰어놓고 양념 네 가지 요거면 끝나지. 해물믹스 한 줌을 알맞은 크기로 썰어놓고서 레디 액션. 우동사리 두 개 끓여 냉수 마차를 기름에 파마늘을 달달 볶아서 준비해놓은 야채들을 빠르게 볶아 양념과 섞어라. 해물 우동 넣고서 후루룩.